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주니의 책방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부와 성공을 부르는 열두 가지 원칙입니다. 저자 게리 바이너척, 우태영 옮김, 출판 천그루숲, 이천이십이 년 이월 출간한 책입니다. 이 책은 비즈니스의 성공을 위한 기술적인 방법이 아닌 삶에 대하는 자세가 중요한 이유와 소프트 스킬을 삶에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 소개하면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나답고 더 오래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을 이야기로 담고 있습니다. 저자 게리는 평소 존경하는 사람들을 관찰하며 그것으로부터 배운 감사와 자기인식, 책임감과 긍정, 공감과 친절함, 끈기와 호기심, 인내심과 확신, 겸손과 야망 등의 열두 가지와 아직까지 이루지 못한 반쪽인 친절한 솔직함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열두 가지의 원칙을 발전시켜 내 것으로 만들게 되면 일과 사람과의 관계에서 조금 더 편안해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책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감사, 고마움을 느끼는, 친절에 대한 고마움을 표하고 보답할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 만약 성공과 행복으로 지구상 모든 사람들의 순위를 매긴다면 여러분은 칠십칠억 명 중 몇 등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물을 마시고 싶을 때 언제든 마실 수 있을까요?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전 세계적으로 약 칠억 팔천오백만 명의 사람들이 아무리 목이 말라도 기본적인 식수조차 얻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세계 인구의 십 퍼센트를 넘는 수치입니다. 매일 먹을 충분한 식량이 있을까요? 이천십팔 년 전 세계에서 팔억 이천만 명의 이상의 사람들이 영양실조에 걸린 것으로 기록됐습니다. 당신의 직업이 싫으면 이직할 수 있을까요? 세계 노예지수에 따르면 이천십육 년 기준으로 전 세계 백육십칠 개국에서 사천삼십만 명의 인구가 현대판 노예로 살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 끔찍한 일을 그만둘 수 있는 선택권조차 없었다고 합니다. 집에 제대로 된 화장실이 있을까요? 전 세계 인구의 약 육십 퍼센트인 사십오억 명은 제대로 된 화장실도 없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집에서 초고속 인터넷 접속이 가능한가요? 지구상의 약 삼십억 명은 인터넷 접속을 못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미국에서도 이천백만 명은 인터넷 연결선이 없습니다. 소득에 대한 이야기는 아직 시작도 안 했다. 씨엔엔의 다보스 이천십칠 년 글로벌 임금 계산기에 따르면 전 세계 사람들의 연간 평균 임금은 약 이천삼백만 원이다. 인도는 약 백팔십만 원, 브라질은 약 오백삼십만 원, 러시아는 약 육백만 원이다. 아프리카의 말라위는 약 백삼십만 원이 안 된다. 물론 이러한 데이터만으로 칠십칠억 인구가 처한 현실을 정확하게 판단할 수는 없다. 하지만 어느 정도는 짐작할 수 있을 것이다. 생각보다 훨씬 많은 지구촌의 사람들이 우리가 당연하다고 여기는 기본적인 생활조차 영위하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은 너무나 큰 충격으로 다가온다. 나는 평소 세상을 바라보는 나의 관점과 감사한 마음에서 삶의 동기부여를 얻는다. 옛 소련 벨라루스에서 태어났기에 그곳에서 계속 살았다면 내 인생이 얼마나 더 나빠졌을지 누구보다 잘 안다. 나는 내가 태어나기 전 벌어진 한 사건이 없었다면 미국에 오지 못했을 것이다. 천구백칠십 년 러시아인 열여섯 명이 비밀리에 소형 비행기에 납치 음모를 꾸몄다. 그들은 결혼식에 가는 척 소련을 탈출해 스웨덴의 비행기를 착륙시킬 계획이었다. 그들의 최종 목적지는 이스라엘. 하지만 계획은 실패했고 그들은 반역죄로 체포되어 수감되었다. 이 사건으로 인해 냉전 체제에 있던 소련의 인권 문제에 전 세계가 주목했다. 미국 언론은 이 사건을 대대적으로 보도했고 당시의 정치 지형에 큰 영향을 끼쳤다. 세상 사람들의 관심이 쏠리고 인권에 대한 압력이 높아지면서 소련은 각종 규제를 완화할 수밖에 없었고 이 틈을 타 우리 가족을 포함해 많은 유대인들이 소련을 빠져나올 수 있었다. 나는 오래전 십육 인의 그 러시아인들이 나의 인생을 바꿨다고 믿는다. 행운이란 참 흥미로운 단어다. 나는 내 성공의 대부분이 운보다는 끈기, 야망, 그리고 다른 감정적인 요소들에 기인했다고 생각하지만 어린 나이에 소련을 탈출할 수 있었던 건 행운에 가까울 것이다.
자본주의 세상답게 사람들은 부를 성공의 척도로 삼고 백만장자를 꿈꾼다. 아이들부터 청년들까지 서른 살이 되기 전에 성공을 꿈꾸고 있다. 이런 친구들이 대도시의 아파트나 저택에서 온갖 문화와 문명을 누리고 살면서 아프리카 여성들이 물을 구하기 위해 하루 이억 시간을 쓰고 있다는 사실을 이해하기란 불가능에 가까울 것이다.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 잘 사는 높은 곳의 사람들만 올려다보느라 아래에 있는 수십억 명은 관심도 없고 안중에도 없다. 앞에서 소개한 데이터에 의하면 꼭 선진국이 아니라도 자기가 살고 있는 나라에서 사업을 하거나 직장에 다니고 있다면 이미 대단한 삶을 살고 있는 것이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얼마나 축복받은 존재인지 잘 모르는 것 같다. 아무리 고되고 힘들고 나쁜 날들이 좋은 날보다 많더라도 세상 인구의 절반 이상이 집에 제대로 된 화장실도 없이 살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된다. 내가 중요하다고 여기는 관점이 바로 이것이다. 이러한 관점을 가지게 되면 많은 것이 변한다. 목표도 달라지고 성취하고자 하는 목표들에 대한 일정이 자연스럽게 바뀐다. 현재 미국인의 기대 수명은 약 칠십구 세이다. 천구백삼십 년에는 오십팔 세였고 천팔백팔십 년에는 삼십구 세였다. 천팔백팔십 년은 너무나 먼 옛날처럼 느껴지지만 사실 그렇지 않다. 이천이십이 년 만약 구십이 세의 조부모가 있다면 그들은 아마 삼십구 세의 자연사한 가족의 존재를 알고 있을 것이다. 그 시대에 태어난 사람들은 삼십 세까지는 무슨 일이 있어도 인생의 모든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만 했다. 천구백삼십 년에도 사람들은 대부분 오십팔 세까지 살았다. 삼십 살에 이미 인생의 반이 지나간 것이다. 그렇다면 기대 수명이 엄청나게 늘었으니 우리의 인생 시간표도 변경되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든다. 목표 달성 시간표도 늘어나야 하지 않을까. 너무 어린 나이에 꼭 목표를 달성해야만 하는 이유가 있을까? 이러한 질문들을 해본다.
현대의학의 발달로 나는 앞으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구십 세나 백 세까지 삶을 영위할 것이라고 믿는다. 예를 들어 당신이 이십칠 세이고 직장생활 삼 년째에 접어들었는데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너무 싫다고 가정해보면 답은 간단하다. 한 걸음 뒤로 물러서서 다른 일을 찾아도 괜찮다. 당신이 현재 삼십삼 세이고 대학에서의 전공과 전혀 상관없는 다른 일을 하고 있다면 새로운 사업을 시작해도 늦지 않다. 앞으로도 육십 년은 더 살 수 있는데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한다. 당신이나 나나 우리는 최고의 행운아이다. 어제나 그 전에 무슨 일이 있었든 간에 아직도 많은 시간이 우리 앞에 펼쳐져 있다. 그러니 지금까지의 실수에 대해 스스로 솔직해지되 연연하지 않는 것이 좋다. 사람들은 십 년도 더 전에 마지막 결과가 좋지 않았던 파트너와의 관계, 실패한 스타트업, 나를 힘들게 했던 상사를 기억하며 괴로워한다. 자기 자신을 끊임없이 들볶고 자신이 만든 감옥에 스스로를 가둔다. 하지만 그 진흙탕 같은 시간은 인생에 아무런 의미도 가치도 없다. 만약 내가 그 진흙탕에 가까워진다면 나는 바로 감사함이란 호스를 꺼내어 깨끗이 씻어낼 것이다. 나도 사업을 하는 동안 이런저런 부침을 겪으며 많은 실망과 좌절을 경험했다. 그렇더라도 대부분 한두 시간 정말 마음 아픈 일은 최대 하루 정도 곱씹어 보는 게 고작이었다. 이미 끝난 그리고 그렇게 작은 일에 어떻게 아까운 시간을 많이 할애할 수 있는지 나는 그저 나의 인생 목표를 향해 달려가고 있을 뿐이다. 물론 실패는 쓰라리다. 마치 농구에서 플레이오프 경기를 치르는 것과 같다. 하지만 당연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고 나는 엄청난 실망에 직면했을 때여도 감사함으로 그 상황에서 멀리 벗어나려고 노력한다. 일방적으로 실패의 가치를 깎아내리려는 의도는 없다. 다만 너무 오랜 과거의 일에 연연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실수나 실패에 대해 몇 주, 몇 달, 혹은 몇 년을 슬퍼하고 괴로워해봤자 무슨 소용이 있겠는지. 대학교 때 만난 첫사랑이 두고두고 당신을 마음 아프게 했을 수도 있다. 하지만 모두 끝난 일이고 그녀는 이제 사십칠 세의 새 아이의 엄마다.
내가 강조하고 싶은 건 긍정적인 감정이 부정적인 감정보다 더 강하고 오래가는 연료를 제공한다는 것이다. 감사함에서 얻는 에너지는 불안감이나 분노 또는 실망에서 오는 에너지보다 강력하고 더 오래 지속된다. 나는 사람들이 왜 밝은 쪽보다 어두운 면을 자극의 수단으로 사용하는지 알고 있다. 강자보다 약자의 위치에서 경쟁을 지켜보는 것을 좋아한다. 나는 경기에서 지는 것도 즐기고 패배를 통해 동기부여를 얻기도 한다. 하지만 어둠보다 빛에서 더 많은 에너지를 얻는다. 자신 혹은 타인을 향한 분노는 단기적인 에너지를 줄 수 있지만 분노로 얻은 에너지는 그닥 만족하지 않는다. 사람들은 어릴 때부터 자신을 믿어주지 않는 부모를 속으로 원망하지만 성공 후에 보란 듯이 사과를 받기는 어렵다. 세월이 흘러 원망의 대상이었던 부모는 더 이상 내 곁에 없다. 불안과 분노는 역설적으로 성공의 엄청난 원동력이 될 수 있지만 행복으로 이어지기는 쉽지 않다. 분노는 지니고 다니기에는 무거운 재료들이다. 하지만 감사함은 가볍다. 나는 감사하면 안주하게 되고 그러면 더 이상 발전이 어렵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신기하다. 안주하다와 감사하다는 그 뜻이 다르다. 안주하다는 자기 자신이나 자신의 업적에 비판적이지 않은 만족감을 뜻하는 것이다. 예를 들어 나는 모든 것에 감사한 마음과는 별개로 내가 진행하는 비즈니스 거래에서 원하는 계약을 선택할 수 있다. 만약 나의 요구 조건이 충족되지 않는다면 계약서에 서명할지 말지 내가 결정을 내린다는 뜻이다. 직장인의 경우도 마찬가지다. 나를 채용해 믿고 일을 맡기는 회사에 감사하지만 나의 노력과 성과에 대한 인정과 보상이 따르지 않는다면 그만두고 다른 직장을 구하면 된다. 우리는 감사와는 별개로 자신의 꿈을 따라 발걸음을 옮기는 존재다. 감사하다고 해서 소중한 다른 것을 포기할 필요는 없다. 에스엔에스를 통해 볼 수 있는 나의 에너지와 미소는 감사함에서 비롯된 것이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내가 사랑하는 사람 중 사고로 죽거나 불치병에 걸린 사람이 한 명도 없다면 그것만으로도 나는 기분 좋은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다.
나에게 소중한 사람들이 괜찮다면 나도 괜찮다. 그것이 내겐 가장 소중한 가치이고 다른 어떤 것도 이보다 나에게 큰 영향을 줄 수는 없다. 내게 없는 것을 부러워하지 않고 가진 것에 진심으로 감사한다면 일뿐만 아니라 삶에서도 승리할 수 있을 것이다.